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좀 에밀리 준비하는 걸 조금 보여줄까 합니다. 에밀리 일단 그래도 준비는 해야 되니까 좀 일단 저도 들어와 있는 정보들 중심으로 조금 볼게요. 일단 에밀리 재료부터 봅시다. 에밀리는 일단 레벨업을 할 때 이 친구가 필요해요. 골렘 군단장. 얘가 누구냐 하면은 여기 폰타인에 이 친구 있죠? 예, 이 친구예요, 이 친구. 이 친구를 잡으면 되는데 제가 지금 레진을 다 써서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1충 했는데 오랜만에 그래 2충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충에서 이 골렘을 잡으면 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호감도 파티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친구 바위원소로 보호막 가면은 그냥 아주 그냥 맞돌입니다. 생각해보니까 그래, 그러면 되는데 왜 나는 이걸로 힘들게 이러고 있냐. 그렇죠. 그냥 종려 치오리 쓰면 그냥 맞돌이에요, 얘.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축축축축축축축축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푸리나 공 쓰고 피 쓰고 평타 몇 방 날리고. 아, 지금 노트북을 하는데 확실히 노트북이 별로구나.
어디 보자.
또 궁, 궁궁궁궁궁궁궁 이러면은 잡죠. 쉬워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아마 100 찍으려면 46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패치가 나온 건데요. 이게 보스몹이 이제 쿨 타임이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좋아요. 예, 보스몹 쿨 타임이 없는 게 너무 편해졌어. 이거 일단 좀 바꾸자. 요거 빠른 편성해서 종려 치오리로 바꾸자. 종려 치오리. 종려 치오리도 뭐 강력하니까.
영감을 받으러 가보자.
이게 보스몹 쿨 타임이 없어져가지고 그냥 아주 좋습니다. 그냥 직입니다. 예. 보여드릴게요. 보스몹이 바로 나왔죠. 뭐 어떠한 편집도 없고 그냥 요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 친구 종려 궁 한번 딱 때려주고, 그 다음에 식은 요거 뿌려주고, 그 다음에 치오리 궁 때려주고, 그 다음에 치오리 요거 그냥 평타 창창창창 갈기면은 그냥 돌보호막이 그냥 까져요.
참 연약하구나.
그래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잡을 수 있는데 돌보호막을 까기 전에 치오리가 그냥 접해서 없어지네. 굉장히 강력하죠. 그래서 요렇게 하면은 3, 한 번 더 3! 아, 나이스. 영상 찍을 때 이렇게 3이 두 번 나오면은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은 특산물 채집을 해야 되는데, 제 정보로는 어디 갔냐? 푸리나 재료 있잖아요. 왜 안 보이냐? 여기 어디 있었는데? 이 친구. 호수빛 은방울꽃. 요게 필요해요. 이게 164개인가 필요한데 저는 이제 60 몇 개만 먹으면 되거든요. 어제 조금 대충 내가 지도 안 보고 그냥 한 바퀴 돌아가지고 한 3, 40개를 먹었는데 저 친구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저 친구를 모아주시면 됩니다. 아마 누가 있지? 클로린드가 특산물이 뜰 거예요. 이제 좀 파티를 변경해서 클로린드가 나와 있는 파티가 있니? 예, 있네요. 클로린드가 아마 특산물이 뜰 거예요, 지도에. 그래서 클로린드 이렇게 뽑아가지고 있으시다면은 클로린드 파티로 그냥 요 주변을 돌아다니면은 아마 나올 겁니다. 근데 왜 안 보이냐? <laughs> 제가 다 먹었나 봅니다. 예, 제가 이런 거 한 번 먹으면은 진짜 그냥 오지게 다 먹어버리거든요. 는 무슨 그냥 대충 기억나는 대로 먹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있을까 싶어서 왔는데 저기 저렇게 손바닥 모양의 클로린드는 보여요. 해가지고 클로린드를 파티에 꺼내가지고 아마 들고 다니시다 보시면은 대충 원신 공식 호요랩에 지도 있거든요. 거기에서 먹으시면 되고, 저기 보이네요. 예. 클로린드의 좋은 점은 필드에서도 이렇게 다닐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이 아주 좋죠. 해가지고 클로린드로 이렇게 다니시면은 아마 편하게 파밍이 가능하실 거예요. 해가지고 요거 클로린드로 파밍 하시면은 됩니다. 근데 제가 뭐 원체 사실 이게 파밍을 열심히 안 했던 사람이라서 기억이 잘 안 나. 솔직히 말해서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여기 어디 있다 정도만 기억이 나고 안 나가지고 여러분들께서는 좀 빨리 찾으시려면은 호요랩에 그 지도가 있어요. 공식 지도를 보시면서 재료를 파밍하시면은 좀 더 편할 겁니다. 에밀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 특이해. 대충 별자리 2돌파에 풀 내성각이 있는데 나히다 대용으로 쓸 수 있는데 내가 어제 조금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뭐라고 해야 될까? 이게 이게 제가 캔디스에 입혀놨거든요. 약간 풀을 단독으로 부착하는데 특성이 있는데 얘를 나히다랑 같이 안 쓰면은 내가 지금까지는 이걸 연소 성유물을 주고 연소를 주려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 연소딜을 뽑으면서. 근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풀 4셋을 쓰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풀세트 어차피 많으니까. 지금 풀세트에 뭐 대충 풀 원소 피해 보너스 이런 거 성배 끼고, 그 다음에 그냥 풀세트에 그냥 치명타 확률 요런 거 껴가지고 지금 아마 행추가 풀 4셋일 거거든. 행추 거를 그냥 통째로 줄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풀 4셋 아니면은 연소 성유물인데 얘를 딜러로 쓸 필요가 있나? 어차피 요즘 딜러들 잘 나오는데 메인 딜러로 애초에 스케치된 친구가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장전.
약간 뭐 그렇습니다. 예. 뭐야.
등장! 반짝이는
일단 갑자기 눈앞에 보인 보스몹부터 좀 잡아볼게요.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자백할 시간이다.
어우씨.
준비.
일단 요거 갑자기 눈앞에 나타난 저 친구부터 조금 잡아볼게요. 아니, 뭐 너는 보스몹이 아니잖아, 자기야.
항상 의료에 최선을 다할게요.
이걸 하고 다시. 오이씨, 쟤 좀 센데? 오이씨, 센데? 오, 돼지겠다.
온 세상을 따뜻하게!
오, 좀 세네요.
거기까지다.
자,
멈추지 말고 흔들어.
네, 잘 잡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파밍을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약간 파티를 그러면 어떤 식으로 짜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나히다 자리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별자리 2돌파에 풀 내성각이 있기 때문에 풀 4셋이랑 쓰면은 이게 고변산으로 들어가나? 대충 내성각이 한 40-50%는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2돌 기준으로. 풀 내성각 성유물까지 쓰면은. 그러면은 격변 딜과 그 다음에 약간 풀 딜에 특화된 친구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얼추 제가 봤을 때는 사이노랑 조금 같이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페보창을 들고 창 자체가 뭔가 버프 무기가 없기 때문에 뭐 대충 지금까지 나히다 파티의 그 모든 요원들 있잖아요. 백출 나히다, 푸리나, 사이노 뭐 이런 식으로 썼는데 여기에 나히다를 빼고 에밀리를 넣는 그러한 강력한 수를 써도 되지 않을까. 물론 나히다의 그 2돌 이상이면 반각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가지고 그게 다를 수 있는데, 푸리나가 만약에 풀돌이면은 백출을 빼고 약간 나히다, 에밀리, 푸리나, 뭐 사이노 이런 식으로 넣던가, 이런 식으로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무기는 굳이 전무를 안 가고 페보창이나 이런 걸 가면 좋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꼭 얘가 전무를 들고 딜을 박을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에서 나는 좀 출발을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얘가 뭐 연소를 하면은 좋다라고 하는데 나는 그게 아무리 봐도 함정인 것 같거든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꼭 불캐릭이랑 안 쓰더라도 이게 아마 그냥 별자리 내성각이나 이런 것들은 분명히 그 박힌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나는 에밀리는 조금 느낌있게 준비를 하려면은 풀 4셋과 안 그러면 연소 성유물 둘 다 해보고 파티 딜 시너지가 얼마나 나오는지, 그 다음에 나히다를 빼고 단독으로 풀 부착을 쓸 거면은 무조건 풀 4셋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행추가 드디어 성유물을 뺏기나 풀 4셋을? 행추 성유물 괜찮거든. 이거 물 피해 보너스만 이거 비슷한 스펙에 풀 피해 보너스로 바꾸고, 아니면 원마로 바꿔도 되고, 안 그러면 뭐 공격력이 더 원충으로 하고 원충시계 와 죽이죠. 이거에다가 깃털, 뭐 꽃, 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마 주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예초 내지 페보창을 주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행추가 지금 이 상태로 거의 66%가 나오니까 치약이. 성유물 솔직히 이거랑 비슷한 스펙 7에 17이면은 사실 저런 건 많거든요. 나 풀 성배. 한번 볼까? 풀 원소 피해 보너스에 치약 GP를 찍으면 되잖아. 그래, 아라이탄만 해도 7에 19가 있는데 이런 거 주면 돼. 7에 10짜리 풀 성배가 있잖아. 원충 15% 이런 거 주면 될 것 같거든요. 이런 거 6에 12. 잠시만. 캔디스는 뭘 끼고 있는 거야? 캔디스 뭐 끼고 있니? 내가 캔디스한테 이거 성유물을 조금 미리 맞춰 놨었거든요. 치명타 피해에. 아, 공격력을 줬구나. 7에 19. 공격력 꼭 안 줘도 되겠죠. 풀 원소 피해 보너스를 줘도 돼요. 여기에다가 뭐 공격력 시계. 뭐 이런 식으로 줬는데, 꼭 이렇게에다가 무기를 예초를 주면 얼추 지금 원충이 175인데 이거를 원충시계까지 주고 페보창까지 줘버리면서, 그냥 파티 원충에 그냥 키포인트를 잡고 가도 괜찮다는 거야.
그러면서 백출과 함께 써도 되고 나히다랑 함께 써도 되고, 그 전제 조건은 푸리나가 6돌이냐 안 그러면 명함이냐 요 차이 정도겠죠. 해가지고 뭐 사이노까지 다 갖다 박아가지고 쓰느냐, 안 그러면은 그냥 대충 얼추 그냥 향능 같은 거 같이 돌려서 쓰느냐, 요거는 이제 나와봐서 파티 조합을 짜면 될 것 같은데, 아마 이 친구가 내가 봤을 때는 모르겠다. 보호막을 뭔가 생성을 하거나 그런 친구가 아니라서 지금 당장에 이 친구랑 재밌게 쓸 수 있는 파티라고 하면 나는 클랩밖에 안 떠오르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내가 그래가지고 어제 클레 영상을 찍었어요. 그냥 무작정 그냥 날개 뽑았다고 헤헤헤 하면서 찍은 게 아니라 진짜로. 정말로. 아니 진짜. 그래서 요 자리에 아마 이 지금 미코가 있는 이 자리에 에밀리를 놓고 쓰면은 나히다 방가, 나히다 뭐 그거, 그 다음에 에밀리 발화에다가 연소, 뭐 거기에다가 푸리나 물부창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푸리나 증발딜이랑 클레 발화딜이랑 뭐 증발딜이랑 이런 게 그냥 계속 박힐 거란 말이야. 심지어 클레는 지금 현재 지금 또 원마가 385에 아마 버프, 나히다 버프 받으면 250 늘고 뭐 그러면은 어마무시하게 받을 거지만은, 거기에다가 클레 원소 충전까지 페보창으로 찬다 이러면 진짜 못 참을 정도로 진짜 딜이 세게 박힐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나히다랑 같이 쓰면은 연소 성유물 세트로 약간 그 피증까지 해서 딜을 챙기는 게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딜이 얼마나 박힐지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리고 6도라면은 아마 풀평타도 나갈 건데, 풀평타가 나가면은 그냥 향능 달고 그냥 풀평타 겁나 세게 때리면서 가는 게 좀 더 좋겠죠. 뭐 대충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에밀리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특성책은 질서예요, 질서. 그리고 풀돌 갈 거 아니고 그냥 대충 한 명함에서 1, 2돌 쓰실 거면은 평타는 안 찍어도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질서를 쓰시면 됩니다. 한 요 정도만 에밀리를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에밀리 솔직히 말해가지고 조금 모델링은 조금 실망스러운데, 정확하게 캐릭터 사용법이나 이런 것들을 다 숙지를 못 해가지고 이제 좀 공식적으로 이제 좀 유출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이야기를 못 해줘가지고 그런데, 일단 원충이 필요하고 궁을 좀 꾸준히 써주고 전투 스킬도 좀 많이 써주고 해야 되는 친구긴 해요. 그래서 사이클이 중요하고, 나는 전무를 안 뽑을 거면은 페보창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타입입니다. 자, 오늘은 대충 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클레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뭐 연비도 괜찮고요. 아니면 막말로 진짜 향릉도 괜찮아. 내가 봤을 때는. 향릉이 필드에서 그냥 조져줘 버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봤습니다. 일단 불 캐릭이랑 조금 같이 쓰는 연소를 좀 중점적으로 하는 캐릭이 최초로 나왔고, 그 다음에 분명히 근본적으로 풀 부착을 잘하는 풀수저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캐릭터가 될 거라고 생각을 나는 의심을 전혀 안 합니다. 그리고 서브로 쓴다는 거, 그것도 역시나 좀 강력하죠. 그래서 아마 나타 캐릭에 나타의 그 풀 대검 있잖아요. 성우가 사스케라는 그분. 그 난 캐릭이랑 아마 조금 잘 어울릴 것 같고, 아라이탐이랑 같이 쓰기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아이고야. 이건 이렇게 해주시는 분이 아마 접속을 한 것 같고요. 오늘은 대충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밀리 솔직히 지금 .8 버전의 신캐라 가지고 아마 인기는 많이 없을 거예요. 이거 다음 버전에 뭐 말라니를 뽑니, 그 다음에 나 캐릭터 이름이 생각 안 난다. 뭐였냐? 키니치? 뭐 이상한 이름인데 난캐. 그걸 뽑는다는 사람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인기가 없을 것 같긴 한데, 분명히 .8에 나온 캐릭터들은 진짜 둘 중에 하나예요. 앞으로의 쓰임새가 굉장히 많아지거나 급조한 캐릭이거나. 그래가지고 뭐 좀 지켜봐도 괜찮지 않나? 분명히 풀수저는 어디 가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빠이빠이.